별님들 안녕하세요. 코스모스타로의 박도령입니다. 이번 주제는 삼월 전체 운세를 한번 흐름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개의 카드 덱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원하시는 카드 또는 에너지 스톤을 선택하신 뒤에 뽑으신 번호는 하단 댓글 타임 램프를 타시고 리딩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집중하실 시간 드리겠습니다. 이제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분들의 삼월 초반부 운세를 보시면은 초반부터 너무 좋아요. Ace Swords 카드, 일 번 분들이 지금 계획하고 계신 거, 생각하고 계신 거 실행하시면 좋다. 황금색 왕관, 승리와 보상이 쥐어질 거다 라고 보이고 있거든요. 그리고 New Vision 카드, 이 선택, 이 기회를 내가 잡음으로써 이렇게 엎드려 있던 일 번 분들의 인생이 날개를 펼치고 새로움을 비상할 수가 있는 그런 마음가짐, 어떤 희망이 생기신다고 해요. 이 도전이 지금 당장은 뭐가 될지 도가 될지는 몰라요. 하지만 실행하시라고 하네요. 택천쾌 괴상, 힘차게 돌진해라, 탈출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연애라도 금전이라도 사업의 시작일지라도 말이겠죠. 연락할까 말까? 하세요. 사업할까 말까? 하세요. 그죠? 투잡도 마찬가지고요. 이직도 마찬가지고요. 보상이 쥐어집니다. 힘차게 도약하세요. 자, 그리고 중반부를 보시면은 하, 역시나 이렇죠. 일 번 분들 주변에 일 번 분들이 이렇게 말을 하고 다닐 거예요. 나, 나 이제 새롭게 뭐 도전할 거야. 이거 해보려고. 그리고 나 걔한테 진짜 한번 연락해보려고. 들이대보려고. 그랬는데 자꾸 일 번 분들의 그런 자신감, 이 생각들을 깎아내리는 존재들 속에 지금 일 번 분들은 묻혀있거든요. 일 번 분은 능력이 있는 사자인데 주변은 다 양떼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심볼론 카드를 봐도 일 번 분들이 잘못한 건 하나도 없어요. 근데 회사 동료가 네가 되겠냐? 야, 하던 일이나 해.
가족도 마찬가지고 친구도 마찬가지고, 야, 니 주제에 무슨 걔한테 연락을 하냐? 라고 하면서, 그죠? 이런 말 들을 필요가 없어요. 일 번 분들이 이런 말 들으시면서 중반부에 벌써 시작하려고 했지만, 희망 찾지만 감정들, 내가 생각했던 것들 다 포기하고 쓸쓸히 돌아서는 모습이거든요. 이렇게 이 양떼들 속 이런 말들에 진짜, 어, 현혹되지 마시고, 조언 카드도 진위뢰 괘상이 떴습니다. 뢰는 번개, 아주 열정적인 기사를 뜻한단 말이죠. 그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세상을 울릴 만큼 정말 강력하게 북을 치면서 실행하라. 세상을 진동할 만큼 실행하라. 이러고 있어요. 이런 거 휘둘리지 마세요. 일 번 분들이 사자인데 말이죠. 이렇게 자신은 도전도 안 하고 남을 까대기만 하고 자존감을 깎아내리기만 하는, 그죠? 더 잘 되라고 조언을 할 수도 있는데 말이죠. 이런 사람들 말 절대 들을 필요 없어요. 아시겠죠? 포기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후반부 운세를 보시면은 결과론적으로 이 흐름대로 가시면은 일 번 분들은 본전도 못 찾고 빨리 발을 빼는 모습이거든요. 정말 마인드 카드, 심신이 다 붕대로 똘똘똘똘 감싸서 지쳤죠. 주변에서 뭐해라, 넌 안된다, 마음의 상처도 주고 스트레스도 주고, 그러니까 다시 일 번 분들은 알을 깨고 나으려고 그랬는데 다시 깬 알을 세상 밖으로 다시 탈출할 수 있었는데 다시 묶여있는 양떼들 속에 돌아가는 그런 형국이에요. 돌진하다가 발을 빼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일 번 분들 요때의 조언 카드를 보시면은 지택림 괘상이 떴습니다. 정말 이렇게 상처받은 모습이잖아요. 이 흐름대로 가면, 그죠? 근데 내가 돌아갈지언정 돌아갈 품을 잘 선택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일 번 분들의 상처만 주는 이 양떼들 속에 어떤 품이냐, 아니면 정말 나를, 나의 마음을 케어해주고 응원해주고 힘을 북돋워 줄 수 있는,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엄마 같은 품에 돌아갈 것이냐. 엄마 같은 품에 돌아가세요. 날 응원해줄 수 있는 정말 진실된 사람에게 돌아가세요. 이번 삼월 한 달에 정말 나에게 도움이 될 사람, 진정하게 날 생각해줄 사람을 누군지 누군지 분간이 되기도 하겠고요. 그리고 이 조언 따라서 이 사람들 뭘 하던 간에 지금 밀고 나가시려는 거 도전하세요. 그러면 충분히 발 빼지 않으셔도, 포기하지 않으셔도 승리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운명을 한번 뒤바꿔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 번 분들의 삼월 초반부 운세를 보시면 삼월 초반부부터 정말 열정적이신 이 번 분들의 모습이 보이세요. 삼월 초반에 취업을 새롭게 하신 분들, 이직하신 분들, 아니면 새로운 업무와 파트 발령을, 어, 하신 분들 같거든요. 그래서 정말 열정적으로 무언가 하시는 모습인데요. 근데 이 열정이 너무 과해서 이렇게 서두르다가 실수를 범한다던가 아니면 사고를, 어, 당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침착하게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Seven Wands가 같이 뜬 것으로 보아서 예를 들면은 새롭게 취업을 했단 말이죠. 근데 주변 사람들이, 동료들이 이 번 분들에게 어, 이 번 분들, 어, 지금 너무 잘하시고 계신데요. 근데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의견을 보낸다든지, 어, 아니면 어떤 잔소리를 한다든지 그럴 수가 있어요. 근데 이번 분들이 완강하게 그 의견들, 그 사람들을 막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혼자만 이렇게 열정적으로 진취적으로 나가는 모습이란 말이에요. 팀워크보다는 혼자. 그래서 조언 카드를 보시면은 이렇게 택, 화, 혁이라는 괘상이 떴습니다. 이 괘상은 기존의 어떤 습관, 사람, 생각 그런 것들을 버리고, 물론 교훈으로는 삼아야겠죠. 하지만 변화하는 흐름에, 상황에 맞춰서 새로운 것을 내가 수용하고 포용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곳에 가시려거든 이렇게 열정적인 모습도 좋지만 실수를 하기 전에 다른 사람들의 조언, 그리고 어떤 팀플레이 이런 것들을 좀 받아들이셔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반부 운세를 보시면 이렇게 awareness, 열정적이었지만 내가 조금 깨닫고 현실을 자각하고 깨어 나오는 그런 모습이에요. 깨우치는 모습이에요. 하지만 이 번 분들에게 포컵 심볼론 카드를 봐도 그렇고 조금 알 수 없는, 아직 정보가 부족한 사람이 나에게 어떤 메시지 또는 감정을 표해옵니다. 그게 이성으로서도 있을 수가 있고요. 아니면 친구로서, 동료로서 나에게, 어, 감정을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번 분들은 정말 이 사람이 누군지 아직 정보가 없기 때문에 믿을 만한 사람인지 어떤 사람인지 잘 몰라서 조금 거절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하지만 조언 카드를 보시면은 선택손 괘상이 나왔기 때문에 내가 기존에 내 옆에 붙어있던 어떤 색안경들, 가치관들 이런 것들을 내려두고 홀가분하게 어, 이 다가오는 사람들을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이번 분들의 초반부, 중반부에는 무언가 시작하는 일에 대해서 혼자 열정적으로 또는 너무 어, 사람에게 어떤 의심, 상황의 의심을 하지 마시고 좀 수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지 않나 라고 공통적으로 말해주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삼월 상반기로 가시면은 Compromise 카드가 나왔는데요. 아직까지 이번 분들은 음, 이분에 대해서 음, 뭐랄까 확신은 주지 못했어요. 하지만 공동의 목적을 위해서 일단 손을 잡는 모습이거든요. 아직 거리감은 있지만요. 자, 하지만 좋은 게 있으면 엎어지는 컵도 있어요. 뭐냐? 조금 음, 슬픈 소식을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옛사람이, 옛 연인이 결혼했다는 소식, 무언가 커플이 되었다는 소식들을 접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사람도 들어왔지만 그 와중에 감정의 컵이 엎어져서 실망감도 그리고 쓸쓸함도 있는 그런 상반기가 될 것처럼 보이십니다. 그리고 조언 카드를 보시면은 천산둔 괘상이 나왔어요. 밖이 어지러우니까 지금은 때를 기다리며 자중을 기다려야 된다라는 괘상이거든요. 이렇게 정말 희망적이고 어, 어떤 소식들로 있었지만 너무 충격적인 소식을 들으니까 내 마음이 울적해지고 진짜 너무 화가 나서 화가 치밀어 올라서 홧김에 술 한잔 하시고 정말 그 옛 연인한테, 좋아하던 사람한테 문자를 보낸다던가 전화를 <laughs> 술 먹고 한다던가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행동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좀 힘든 건 어쩔 수가 없죠. 감정이니까. 그럴 때일수록 다른 것에 더 집중하시고 나 자신에게 좀 집중하는 어, 상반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삼 번 분들에게 삼월 초반부부터 보시면은 좋은 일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욕망에 지배되는 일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나쁜 거부터 리딩해 드리면요. 삼 번 분들은 스스로를 이렇게 너무도 자책할 수가 있습니다. 스스로의 어떤 자기의 자존감을 깎아내릴 수가 있거든요.
왜 그런가 봤더니 이 밑에 더 마이저 카드가 떴어요. 물질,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누군가에게 상처를 입힐 수도 있고, 또는 자기 자신이 이 현실이 너무 괴롭고 돈을 못 벌어서 아, 이 바보야, 그때 투자했어야지, 더 돈 벌 수 있는 걸로 갔어야지, 공부를 진짜 먼저 했어야지, 난 왜 이럴까? 나는 진짜 쓸모없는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스스로가 채찍질을 할 수가 있거든요. 스스로 채찍질은 정말 중요하긴 한데 이거는 발전의 채찍질이 아니고요, 성찰이 아니고 그냥 스스로가 너무 자기를 깎아내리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이런 모습이 들러거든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일을 보시면은 식스컵, 정말 아주 오랜만에 나의 절친한 친구가 연락이 올 수도 있고요. 만나게 되실 수도 있고요. 또는 내가 기다리던 전 연인, 재회의 연락이 올 수도 있어요. 정말 좋은 일이죠. 그리고 종합해, 종합을 해보자고 하면은 오랜만에 나에게 연락이 온 친구가 있는데 돈 욕심 때문에 이분에게 조금 어떤 나쁜 어, 사기, 어떤 영업을 해서 스스로가 음, 이 나쁜 놈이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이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언 카드를 보시면은 풍수완 괘상이 떴네요. 이렇게 나의 잡념들, 욕망들, 어떤 욕심들을 그냥 흘러가는 대로 뿌리쳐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너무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하지 말고요. 그냥 흘러가면 잘 되겠지, 될 거야 라는 어떤 이런 음, 어떻게 보면 좀 안일함도 될 수가 있겠는데요. 이때는 차라리 요런 마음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반부로 보시면은 단단히 잘못 선택해도 단단히 잘못 선택한 모습이거든요. 진짜 주의하시길 바랄게요. 왜냐면 삼 번 분들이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가 있어요. 돈 욕심이 들어서 이 심볼론 카드를 봐도 그렇고요. 이렇게 웨이트 덱 카드를 봐도 그렇고요. 금전 때문에 환상에 빠져가지고 잘못된 길로 정말 터치를 하고 벼락, 벼랑 끝으로 이렇게 벼락이 치는 곳으로 가는 모습이거든요.
여기도 환상이라는 그림, 잘못된 선택이라는 그림. 진짜 이것은 가운데는 양초였는데 헛된 희망만 듣고서 비트코인 투자, 주식 투자, 사업 이런 것도 할 수가 있어요. 큰 욕망의 지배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 카드를 보시고 어 맞아 난데 지금 너 너무너무 돈이 걱정되는데 하면 중반부에 진짜 철저하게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논리적으로 따지신 다음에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뜬구름 잡는 게 될 거니까요. 그죠? 너무 지쳐 보이죠? 너무 지치고 삶이 지치고 반복되니까 이대로 안 되겠으니까 이런 선택까지 하게 되는 거예요. 눈이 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언 카드도 보시면은 간위산 괘상이 나왔어요. 이 태양은 저 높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을 우리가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우리 물리적인 어떤 시야적으로만 가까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잖아요. 근데 그것을 불가능한 일을 내가 잡으려고 산이 두 개죠. 산을 쌓고 쌓아서 태양까지 올라가려는 어떤 그 욕망을 말해요. 욕심. 말도 안 되는 욕심. 욕심 부리지 말아라. 불가능한 거니까요. 아시겠죠? 절대 중반부에는 이 돈 욕심 때문에 나쁜 선택을 어, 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좀 힘드셔도 아시겠죠? 자, 이렇게 잘 버티시다 보면은 이 후반부에는 좋은 일이 생겨요. 나쁜 일만 생기란 법이 없거든요, 세상에. 그죠? 진실을 알게 돼요. 이 허황된 꿈을, 이 보석을 잡는다가 아니고 진짜 무엇이 중요한지를 삼 번 분들이 깨닫게 됩니다. 나이트컵. 정말 내 잘못된 길로 빠졌는데 날 구원해주는 이 오랜만한 친구가 구원해줄 수도 있고 힘이 돼줄 수도 있고 내 주변의 어떤 가족, 애인이 나에게 어, 정말 힘이 돼줄 수 있는 그런 음, 모습이 많이 보여요. 그래서 마음도 We are the world 카드. 아, 내가 단단히 놓쳤구나. 내 주변에 이렇게 소중한 친구가 있었고 소중한 가족이 있었는데 나는 무엇 때문에 자꾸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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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했던 건가? 왜 자꾸 헛된 희망에 빠졌던 걸까? 욕망에서 탈출해서, 이건 거울이거든요. 거울 속에 환상에 비친 이 보석이에요. 진실이, 진짜 보석이 뭔지 깨닫게 된다 요거죠. 진짜 보석을 찾았다 이거죠, 나에게. 그래서 조언도 보시면은 곤위지 괘상이 나왔습니다. 곤위지는 엄마의 어떤 태아의 뱃속 그 자궁 안처럼 정말 안락하고 보금자리, 따뜻한 그런 것들을 굴레들을 말하거든요.
요 굴레, 진짜 따뜻함은 나의 어머니, 아버지, 애인, 내 배우자, 가족이란 얘기죠. 잘 생각해봐라. 내 진짜 보금자리, 편안함, 온전함을 느낄 수 있는 게 무엇인지. 보석은 바로 나의 주변 사람들입니다. 아시겠죠? 삼 번 분들은 특별하게 어떤 일보다는 좀 욕망에 지배돼서 잘못 선택해 나가는 모습들이 보이시니까 이 카드를 보시고 미연에 방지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삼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사 번 분들에게 먼저 삼월 초반부 운세를 보시면은 사 번 분들 마음 상태가 comparison 카드가 나왔거든요. 아, 다른 애들은 저렇게 잘 살고 어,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 나는 왜 이렇게 힘들지? 나는 뭐가 잘 안 되지? 라고 느끼실 것 같거든요. 근데 사 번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사 번 분들의 삼월 초반부에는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 정말로 사 번 분들 인생의 어떤 터닝포인트, 전환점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전환점은 하늘에서 기운을 주는 것 같은데요. 심불론 카드를 보시면은 이렇게 비교를 함으로써 지쳐있잖아요, 사번분들이. 근데 진짜 무지개가 피고 샤랄랄라 진짜 별빛이 내려오는 것처럼 귀인이 나타납니다. 정말 조상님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실제하는 사람이지만 나에게 정말 성인 군자, 어떤 진짜 귀인이 될 수가 있는, 도와줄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나타나게 돼요. 그리고 사원분들이 정말 아, 나는 왜 이렇게 어? 솔로 탈출하고 싶은데 멋있는 애인이, 연인이 안 나타나는 걸까? 라고 하면 나타나요. 이렇게. 그래서 조언 카드를 보시면은 살레이 궤상이 나왔습니다. 일단 사번분들에게 귀인도 나타나고 하늘의 어떤 행운도 주고 일단 팔았다 이거야. 근데 이거를 씹어 먹는 거는 사원분들의 온전한 몫이에요. 그죠? 이 살레이 궤상은 내가 아래턱으로 음식물을 씹는 그런 형상이거든요. 하늘에서 운이 나에게 아주 맛있는 음식을 집어 넣어줬으니까 나는 이걸 씹어서 집어 삼켜야 됩니다. 아시겠죠? 맛있게 이 운을 드시면 돼요. 자, 그리고 중반부로 넘어가시면은 정말 마음 상태가 트러스트 카드, 아주 날아갈 것 같이 대박이야 라고 하고 있죠. 그죠? 그리고 정말로 이 살레이 궤상처럼 이 정말 이 행운을 놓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뚝딱뚝딱 뭘 하는 모습이에요.
어떤 애인과 썸 타는 사람과 이렇게 카톡카톡 연락 주고받고 노력하는 모습, 그리고 어떤 면접 기회를 주기도 하고, 그죠? 어떤 뭐 희망적인 어떤 물질, 도움 이런 것도 줄 수가 있으니까 다시 일어서 보려고 열심히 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사원분들이 갑자기 너무 큰 행운을 받아들이니까 어리둥절하죠. 그리고 내가 정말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지만 끝 마무리까지 잘 해낼 수 있을지 걱정인 모습이에요. 자신감이 없는 모습이란 말이죠. 그래서 조언 카드를 보시면은 뇌수해 괘상이 떴어요. 이 어지러웠던 내 기존의 과거의 삶에서 이제 음식물 먹었으니까 기운을 차렸잖아요. 팍 하고 탈출해야 된다. 자신감 있게. 어, 어떤 결정을 내려야만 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날아가듯이 이 정말 어두웠던 암흑 같았던 내 삶 속에서 무기력 속에서 탈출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그 후반부에 황제 그리고 Six Wands 승리의 기운이 다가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속에서 내가 정말 경쟁자들을 뚫고 최종 면접에 합격하시고요. 그리고 역시나 이렇게 너무 멋진 이성과도 결국 나랑 연인이 됩니다. 황제 최고 위치에 올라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마음도 가이던스, 구원자입니다. 내가 정말 바랬던 사람 이제 치맛자락 붙잡고 하늘로 승천할 준비를 하시면 돼요. 예쁜 연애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정말 어떤 대기업, 공기업, 바라던 직장, 어떤 승리 얻어가셔 사원분들 인생 이제 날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언 카드도 또 있죠. 뭐냐? 천풍구 괘상이 떴습니다. 이렇게 이 승리를 안겨줄 이 사람, 이 귀인에게 어떻게 될까요? 다가가서 고마움을 표현해야겠죠. 그죠? 감사합니다라고 당연히 해야겠죠. 자, 그런 조언이 뜬 것 같아요. 사원분들, 이번 삼월 달에 정말 내 인생을 변화시킬 만큼 큰 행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이거를 백 퍼센트 내가 다 얻기 위해서 아주 열심히 꼭꼭 한 톨도 안 흘리고 씹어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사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